구현모 KT 대표이사가 지난 시월 공식 행사에서 케이티가 통신기업이 아닌 디지털 플랫폼 기업으로 변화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으로 사업을 확장해 기업 간 거래인 비투비 시장에 집중 공략해 국내 일 위 플랫폼 사업자가 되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핵심은 파이브지 네트워크 기반에서 각 산업을 연결해 클라우드에 기반해 데이터를 쌓고 이를 인공지능 기술로 분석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입니다. KT 측은 자사가 파이브지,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인프라를 모두 갖췄기 때문에 비투비 플랫폼으로서 경쟁력이 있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러니까 비투씨 중심의 네이버, 카카오와 결이 다른 비투비 중심의 기업용 디지털 플랫폼이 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네이버와 카카오의 디지털 플랫폼 역량이 아무리 뛰어나도 자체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산업용 플랫폼으로 발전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 이동통신 사업은 에스케이티, 엘지유플러스, KT 삼 사가 독점하는 구조로 스마트 팩토리, 자율주행과 같은 고도로 발전된 통신 환경이 필요한 비투비 사업에서 통신 삼 사가 직접 플랫폼 사업에 진출할 경우 유리한 측면이 많습니다. 특히 케이티는 물류 산업의 디지털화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지난 유월 물류 아이티 기업인 메쉬코리아와 협력해 인공지능 플랫폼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데 이어 최근에는 지에스리테일과 손잡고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물류 운송 효율화 시스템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외에도 파이브지 자율주행 카트 상용화, 파이브지 무인지게차 상용화 등 다양한 보도자료를 통해 물류 사업 진출에 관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끄는 이슈가 바로 KT 전화국의 도심물류 거점화입니다. 이데일리에 따르면 케이티는 도심항공 모빌리티 사업 참여를 계기로 지상의 차량은 물론 공중의 비행체까지 통합해 서비스할 수 있는 에어그라운드 모빌리티 연계 플랫폼을 개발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T 전화국에서 지상 차량과 공중 비행체를 활용한 택배와 물류 서비스를 하겠다는 건데요. 정말 가능할까요? 그래서 KT 측에 직접 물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확실치 않다는 겁니다. KT 홍보팀 관계자는 과거에 비해 기술력이 발달하면서 장비가 소형화됐고 유휴 공간이 많이 생겼다면서 도심 물류는 이 공간을 활용하는 방안으로 아직 검토하는 정도라고 답했습니다. 또 관계자는 규모가 너무 작은 곳을 제외하고 전국에 대략 이백오십여 개의 전화국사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KT 본사에서는 다시 이 전화국사를 관리하는 KT 자회사인 KT 에스테이트를 소개해줬는데요. 이 기업은 아이씨티 부동산, 개발, 매입 매각, 부동산 금융투자, 컨설팅, 자산운용 등 부동산 개발 전문 업체입니다.
KT 에스테이트 홍보팀 관계자는 이미 수도권 주요 전화국사 중 일부는 호텔, 임대사업 등으로 개발을 완료한 상태이며 현재 개발이 진행 중인 곳도 있어 이미 수도권은 전화국사 개발이 어느 정도 진행된 곳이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추가로 아직까지 수도권 전화국사를 활용한 도심물류 거점화와 관련해서는 아는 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수도권의 KT 전화국사 정도의 규모가 큰 부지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KT 전화국사를 이용한 도심물류 거점화는 충분히 검토해볼 만한 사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하 또는 일 층을 차량 입출구 도크로 활용하고 상층부를 풀필먼트 센터로 활용하면 빠르고 신속한 배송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실제로 저희가 입수한 바에 따르면 KT 측은 국내 대기업 계열사, 서울시 등과 협업한 방식의 지하 물류에도 관심을 가졌지만 규제로 인해 사업을 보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KT가 물류에 많은 관심을 갖는 건 분명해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도심물류 거점화를 위한 전화국사가 이미 다른 형태로 개발이 진행된 이상 앞으로 남은 수도권 전화국사 개발이 어떤 형태로 이뤄질지, 그리고 물류사업 진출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